눈물이 멈추지 않아.
식사는 크림 눈 늑대랑 사냥으로 해결하면 되잖아.
후회하지 않는다면
진짜 내 모습은 어느 쪽인 걸까?
빈 마법은 정말 도움이 안 됩니다.
뭔가 마실 것이 필요해.
달려봅시다!
다 납작하게 눌러주마.
다크 카카오 왕국은
에클레어 맛 쿠키경이라고 불러주시죠. 아, 박물관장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공연하는 게 제일 재밌어요.
허튼 짓 할 생각은 마라.
확신 없이 바다에 나서면 순식.
겁도 없이 검은 바다를 찾아온 거니?
깨어나려고 해.
망치면 나가신다.
도망치면
사라져라.
도망쳐보시죠.
망치면 나가신다.
자꾸 자꾸 자극하면
망치면 나가신다. 망치면 나가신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망치면 나가신다.
목마르다고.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목마르다고.
망치면 나가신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고국의 영이여!
비켜라. 길을 모조리 날려주마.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목마르다고. 목마르다고.
모조리 날려주마.
성벽을 지켜냈습니다.
그렇게 쓴맛을 보고 싶으시다면요.
망치면 나가신다.
도망쳐보시죠.
망치면 나가신다.
자꾸 자극하면
사라져라.
후퇴란 없다.
망치면 나가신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목마르다고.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고국의 영이여!
목마르다고.
망치면 나가신다.
고국의 영이여!
가볼까요?
모조리 날려주마.
빛이 인도하실
간다. 돌격! 고구마 돌풍!
모조리 날려주마.
목마르다고.
고구마 돌풍!
목마르다고.
모조리 날려주마.
인도하실 겁니다.
고구마 돌풍!
실력 발휘를 안 한 것뿐입니다.
날 자극하지 마. 자꾸 자극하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도망쳐보시죠.
고구마 돌풍!
달려 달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자극하면
사라져라! 고구마 돌풍!
달려 달려!
고구마 돌풍!
자꾸 자극하면
공좀 망치맨 나가신다!
도망쳐보시죠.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목마르다고.
망치맨 나가신다!
같이 갑시다.
자꾸 자극하면
망치맨 나가신다!
같이 갑시다.
대박치! <laughs> 이 정도 가지고 뭘?
내 앞을 막는다면 나도 어쩔 수 없어. 자꾸 자극하면
위대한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돌격!
목마르다고.
고구마 돌풍!
고국의 영이여!
자극하면
고구마 돌풍!
고국의 영이여!
망치맨
자극하면
도망쳐보시죠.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목마르다고.
망치맨 나가신다!
고국의 영이여!
자꾸 자극하면
목마르다고.
망치맨 나가신다!
같이 갑시다. 서로 눈을 바라보고 공연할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먹물이 묻어도 괜찮아?
망치맨 나가신다!
인도하실 겁니다.
위대한 목마르다고.
망치맨 나가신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자꾸 자극하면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망치맨 나가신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목마르다고.
망치맨 나가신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고국의 영이여!
고구마 돌풍! 망치맨 나가신다!
달려 달려!
고구마 돌풍! 망치맨 나가신다!
달려 달려!
고구마 돌풍! 내가 바로 그 유명한 망치맨이다!
일부러 행차해 주시다니 영광이네요.
망치맨 나가신다!
반짝이는 거 반짝이는 거
사라져라!
도망쳐보시죠.
망치맨 나가신다!
자꾸 자극하면
케이크 괴물은 목마르다고.
모조리
인도하실 겁니다.
위대한 연주가 될 겁니다.
보여주마.
위대한 연주가 될 겁니다. 목마르다고.
가볼까요?
모조리 날려주마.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위대한 연주가 될 겁니다. 목마르다고.
가볼까요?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망치맨 나가신다.
모조리 날려주마.
목마르다고. 위대한 연주가 될 겁니다.
네가 간다. 고구마 고구마 돌풍.
목마르다고.
모조리 날려주마.
최선을 다해서.
고구마 돌풍.
목마르다고.
고구마 돌풍.
최선을 다해서.
고국의 영이요!
고구마 돌풍.
죄송합니다.
소리 질러!